할렐루야. 우리 오늘은 다시 시작하는 엄마 수업, 우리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엄마, 그러면 뭐가 떠오릅니까? 저는 엄마 그러면 밥이 떠오릅니다. 양육에 실패한 엄마는 용서할 수 있어도 밥을 주지 않는 엄마는 용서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아이들은 엄마가 해준 밥을 먹고 살지요. 그 밥은 아이의 영혼의 치료제입니다. 세상 속에서 아이는 힘들어합니다. 그러나 엄마의 밥을 먹음으로 아이는 그날 밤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습니다. 요즘 아이들이 간식을 많이 먹는다 그러지요. 간식, 치킨, 피자 맛있습니다. 그런데 엄마의 사랑을 받는 아이들과 엄마의 사랑을 받지 못한 아이들의 간식을 대하는 태도는 다르다고 합니다. 간식을 먹어도 배불리지 못한 아이들, 그 마음에 배고픔으로 채워진 아이들이 있답니다. 그 아이들은 엄마가 해준 밥을 먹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어떤 심리학자는 말합니다. 아이는 엄마가 해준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엄마를 먹고 자란다. 엄마를 먹는 것입니다. 아이들이 엄마를 먹을 때 아이들은 건강해지고 아이들의 영혼은 회복되는 것입니다. 손녀딸이 할머니에게 물었다. 할머니, 할머니 젖가슴은 왜 그렇게 쭈글쭈글해요? 내 애비가 다 뜯어먹고 요것만 남았다. 섬진강 시인인 김용태 그 시인이 늙은 어머니와 어린 딸의 기가 막힌 대화를 소재로 했습니다. 여러분, 엄마가 해주는 밥, 아이를 살립니다. 그 어떤 심리 치료 요법보다 더 탁월한 것은 엄마의 밥입니다. 오늘 엄마가 해주는 밥으로 아이들의 영혼을 살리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